오늘은 사카이 LDV 와플 나일론 버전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이렇게 고급지게, 오, 자, 이게 OG 버전이면 박스도 OG 버전이랑 똑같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일본에서 구매를 했고요. 일본 공홈에서 구매를 했고, 사이즈 5? 잠깐만, 사이즈 5. 아, <laughs> 맞구나. 235를 샀습니다. 제 여자친구 거를 구매를 했는데 어떻게 존버를 하다 보니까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 거는 260. 자, 보시면 이렇게 슈즈끈이 하나 들어있고 똑같이 포장이 돼 있고, 그 다음에 보시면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여기 끈이 또 하나 더 있네요. 총 두 개씩 들어있네. 자, 감상하시죠. 빰빰빰빰빰 빰빰빰. 그리고 나이키 일본 택도 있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제게 여자 사이즈가 아니어가지고 뭐 어떻게 표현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나일론 소재로 돼 있고, 이거는 메쉬 소재로 돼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요 끈. 이 끈을 자세히 보시면 리본? 리본끈이라 해야 되나? 와, 이쁘긴 진짜 이쁘네요. 여기도 스웨이드, 여기는 뭘로 돼 있는지 모르겠네. OG 버전은 이렇게 다 스웨이드거든요. 스웨이드, 스웨이드 이렇게 돼 있는데, 이번 거는 이걸 뭐로 가죽이라 표현해. 가죽이네. 가죽, 스웨이드, 나일론. 와, 진짜 예쁘네요. 그럼 여자친구에게 선물을 하고 실착하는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쁘네. 이쁘다.